예, 할렐루야. 우리 자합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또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앞부분, 오늘 본문의 앞부분에서는 주님께서 회개하지 않는 두 여러 마을에 대해서 책망하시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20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여기 두로와 시돈은 이방 도시입니다. 그래서 악한 그런 도시로 볼 수 있는데 거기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또 23절도 보십시오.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망하지 않고 있었겠다라는 거죠. 회개했을 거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누구보다도 더 많은 주님의 기적과 권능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는 그런 고을을 지금 책망하시는데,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참으로 큰 줄로 믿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 내게 주신 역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나는 여전히 하나님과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회개하고 돌아가지도 않고 세상에 머물러 있지는 않은가, 또 하나님 앞에 헌신하지 않고 여전히 세상을 위해 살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 스스로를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보다도 큰 은혜를 받은 이 여러 고을들처럼 누구보다도 큰 은혜를 받은 저와 여러분이 인데, 만약에 내게 베푸신 그 은혜를 다른 누구에게 베풀었더라면 그 사람이 훨씬 더 주를 위해 살고 헌신하고 주의 영광 나타내고 그러지 않았을까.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스스로의 경고의 말씀으로 또 책망의 말씀으로 그렇게 받아들이면서 주께서 은혜를 안 베풀어 주신 것이 아니고 이미 많이 베풀어 주셨는데 우리가 그 은혜에 보답하며 감사하며 다시 한번 더 주께 영광 돌리기를 다짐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25절에 보시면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지혜 있는 자, 또 슬기 있는 자, 대조해서 또 누구를 이야기합니까? 어린아이들. 그러니까 지혜 있는 자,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고 어린아이에게는 나타내고 서로 대조를 시키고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또 하나님의 복음이 세상에서 말하는 지혜로운 자, 슬기로운 자, 그러니까 세상 지혜와 슬기로 하나님의 나라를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죠. 하나님께서 보여주셔야지, 경험하게 해주셔야지 깨닫게 되는 건데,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도록 볼 수 있도록 해주시는가? 오늘 본문에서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라고 이렇게 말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 여기서 말하는 어린아이는 어떤 의미겠습니까? 순진난만한, 깨끗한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어린아이는 어른이 없으면 못 삽니다. 부모님이 있어야 살 수 있는 그런 존재죠. 어린아이가 혼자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어린아이는 철저하게 의존적인 존재죠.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부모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대명사로 어린아이를 이야기했는데, 그럼 슬기롭고 지혜로운 자, 여기서 말하는 것은 사실 서기관이나 바리새인이나 그런 사람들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특징은 자기가 스스로 할 수 있다라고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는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와 복음은 누구에게 보여지는가? 내가 뭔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보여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내가 얼마나 무능한지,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 또 내가 하나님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인지를 깨달은 사람, 그래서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오늘날 또 하나님 나라는 보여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산상수훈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그러니까 심령이 가난하기 때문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심령이. 그런 것처럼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그냥 내가 나와서 인사 정도 하고 이게 아니라 하나님 없이는 내가 살 수가 없음을 깨달으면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매달리는 그런 심령이 되어질 때 주께서 그런 자에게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시고 주의 역사를 경험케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28절 말씀 보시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살이 쉽지 않습니다. 인생을 사는 것이 고단하고 또 수많은 변수들이 많고, 그래서 인생은 수고하고 무거운 것이 인생이다라는 것을 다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인생이 쉼을 얻고 안식을 얻는 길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주님 앞에 제발 나 좀 도와주십시오. 내 짐을 좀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우리가 주님 앞에 먼저 이야기한 것이 아니고 주님이 우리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가 되느냐, 내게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해주겠다라고 초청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인생에 가정의 짐, 자녀의 짐, 사업의 짐, 온갖 짐들 때문에 우리가 허덕이고 수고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오늘 그런 짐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 맡기는 자 쉼을 얻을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쉼을 얻는가? 29절 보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나의 멍에, 예수의 멍에를 매라는 거예요. 예수의 멍에를 베고 배우라, 쫓으라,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그럼 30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세상 일도 바쁘고 수고하고 무거운데 주님 앞에 갔더니 주님이 지금 뭘 주시겠다는 거예요? 주님의 멍에를 지금 매게 하겠다는 거예요. 아니, 내 짐만 해도 무거운데 주님 멍에를 또 맸어요. 그래서 교회 오니까 예수 믿으니까 이것도 해라 저것도 해라 예배 나와라 성경 공부해라 큐티 해라. 안 그래도 바빠 죽겠는데 예수 믿으니까 더 무거운 짐이 한 개 두 개 더 얹혀진다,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매어라 라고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짐은 주님이 다 책임져 주십니다. 대신에 우리는 주님의 멍에를 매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어느 게 더 유리하냐 이렇게 따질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주님의 멍에는 쉽다는 겁니다. 가볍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이 율법이 아니고 은혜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는 뭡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멍에를 지우시고 주님이 끌고 가시는 대로 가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책임져 주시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복음은 무엇인가 하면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이 복음이 아닙니다. 죽어서 천국 가는 것도 포함되지만 우리는 무엇까지 이야기를 하고 누려야 되는가 하면 이 땅을 살면서도 주님이 내 인생을 다 살아주시겠다는 것이 복음인 줄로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복음인 거예요. 죽어서 천국 간다? 그럼 누가 하는 말처럼 딱 죽기 직전에 예수 믿죠. 그게 제일 복이잖아요. 그게 아니라 살아가는 동안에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까지 주님이 다 살아주시겠다는 거예요. 내게 주가 되셔서. 그것이 우리에게 복음이죠. 그러니까 주님의 우리가 지금 율법처럼 뭘 해야 되고 또 해야 되고 여기에 계속 무겁고 힘들고 신앙생활 하니까 바쁘고 이게 아니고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살림을 다 살아주시길 원합니다. 뭘 하면요? 주님의 멍에를 매면.
할렐루야. 이건 저는 다르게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예수를 주로 모시면, 예수에게 매이게 되어지면 그게 또 하나의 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예수에게 매이면 예수께서 우리의 주가 되셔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짐들을 다 책임지시고 내 인생을 살아주시고 내 살림을 다 책임져 주시는 그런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살림 다 살아주시는데 언제까지요? 어디까지요? 마지막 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님이 다 책임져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오늘 우리는 뭐만 하면 될까요? 믿기만 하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저와 여러분 속에 주님이 일하고 계십니다. 뭘 하실까요? 내 살림을 최고로 잘 살아주시는 그런 일을 하고 계십니다. 가장 복되게 하는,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을 살 수 있도록. 그게 뭐죠? 영혼을 구원하는 일과 연결되잖아요. 그러면서 인생에 가장 기쁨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길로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우리의 주가 되시는 주님께 다시 다 맡기고, 오늘 우리는 다시금 주의 멍에가 잘 매어져 있는가, 예수가 내게 주인 되어 주셨는가 다시 한번 확인하며 그 쉽고 가벼운 주의 멍에 따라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참으로 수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 베풀어 주셨더라면 얼마나 그 사람들이 더 회개하고 주께 영광 돌리고 헌신하며 살았을 텐데, 오늘 이 말씀이 우리를 돌아보는 말씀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하고 그 일 때문에 다시금 헌신을 다짐하는 이 아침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 지혜, 세상 슬기 있는 자가 복음을 또 하나님 나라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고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자 되게 오늘 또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내가 가지고 있는 무거워서 허덕이는 수고하고 모든 무거운 짐을 우리의 주인 되시는 주님께 다시금 맡겨드립니다. 그리고 주님이 나의 주님 되심을 확인하며 주께 매여 쫓아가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안식을 누리는, 샬롬을 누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살림을 다 살아주시는 그 주님을 믿고 따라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새벽에도 기도하며 나갈 때 기도 속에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 아멘.